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 빠른 순위 검색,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비플랫 아날로그형 미니 가습기가 맑고 촉촉한 공간을 선물해요. 심플한 디자인의 화이트 투명 조합이 돋보이죠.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디든 쏙 29,000원으로 산뜻한 공기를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테스 보틀형 가습기가 당신의 공간에 싱그러움을 더해줄 거예요. 720ml 민트색 디자인과 1리터 생수병 호환으로 편리함을 더했죠. 32,000원으로 쾌적한 숨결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프롬비 워터캡슐2 가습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3% 할인된 가격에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워터캡슐2 전용 필터 세트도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2위입니다. 휴대와 사용이 간편한 미니 가습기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51% 할인된 가격에 차량에서도 쾌적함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색 오리 생수병 미니 가습기로 촉촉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23% 할인된 32,000원에 만나볼 수 있으며 42,000원의 가치를 경험하세요.